안녕하세요. 오늘도 건강하시죠? 여러분, 혹시 조선족과 화교의 차이를 정확히 아시나요? 많은 분들이 그냥 중국에 사는 한인들 혹은 한국에 사는 중국인들 정도로만 알고 계신데요. 사실 두 집단은 역사적 배경부터 오늘날의 정체성까지 완전히 다릅니다. 오늘은 조선족과 화교 그 차이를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제가 중국어를 잘 못하지만 중국어로 한번 인트로를 해보겠습니다. 大家好，请订阅、点赞、分享。 조선족은 19세기 후반부터 20세기 초반 조선 땅을 떠나 중국 만주 지역으로 이주한 사람들의 후손입니다. 그 이유는 크게 두 가지였습니다. 첫째, 조선 내의 빈곤, 자연재해, 토지 부족. 둘째, 일본 제국주의 침략에 맞서기 위해 만주 지역이 독립운동의 거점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으로 봉오동 전투, 청산리 전투 등 항일 무장투쟁의 현장에 바로 조선인이 있었습니다. 즉, 조선족은 단순히 중국으로 간 한인이 아니라 독립운동의 역사와 함께 형성된 집단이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그 시대에 태어났다면 목숨 걸고 총을 들었을까요? 아니면 그냥 생계를 이어갔을까요? 반면 화교는 전혀 다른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화교는 중국 본토에서 해외로 이주한 중국인을 말합니다. 1882년 임오군란 이후 조청 수륙 무역 장정을 통해 수천 명의 청나라 사람들이 인천 등을 통해 한반도로 들어오게 됩니다. 산둥성 출신이 대다수였습니다. 한국에는 이미 조선 말기와 일제강점기 때 다수의 화교가 들어와 상업, 음식, 금융업을 중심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대표적인 곳이 바로 인천 차이나타운이죠. 짜장면의 기원도 이 화교 사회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즉 화교는 한국 사회에 들어와 중국 문화를 전파한 이주민 집단이고, 조선족은 반대로 한국에서 중국으로 간 이주민 집단이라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조선족과 화교의 관계는 단순하지 않았습니다. 대표적인 사건이 1931년 7월 중국 길림 장춘에서 일어난 만보산 사건입니다. 원래는 작은 농업용 수로 다툼이었지만 일본이 이를 대대적으로 선동했습니다. 신문을 통해 조선인과 중국인 싸운다는 여론을 퍼뜨렸고, 조선 땅에서는 반화교 폭동이 벌어졌습니다. 수백 명의 화교가 인명피해를 입었죠. 그리고 불과 두 달 뒤 일본은 바로 만주사변을 일으켜 만주를 장악했습니다. 즉 일본 제국주의에 의해 조선 사람들과 중국 사람들은 더 반목하게 됩니다. 이 작은 사건이 역사적으로 큰 영향을 미친 셈입니다. 해방 이후 조선족은 중국 국적을 가지고 중국 소수민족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연변 조선족 자치주가 대표적이죠. 한국전쟁 때는 복잡한 상황 속에서 조선족은 북한과 중국의 일원으로 함께 싸웠습니다. 같은 말과 같은 피를 가진 민족이지만 총부리를 겨눈 아이러니한 역사였습니다. 반면 반공 성향을 드러낸 화교들은 대한민국을 위해 첩보, 번역, 통역 등을 하며 협력했습니다. 한국에서 살아가며 상업과 음식 문화를 이어갔지만 1960년, 70년대 외국인 토지 소유 제한 등 정책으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기도 했습니다. 오늘날 조선족은 약 200만 명 이상이 중국에 거주하고 있으며 한국에도 수십만 명이 일하러 와 있습니다. 언어와 문화 면에서는 한국과 닮았지만 세대가 거듭되며 점점 중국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는 우리말을 쓰지만 정체성은 중국인인 사람들이라는 인식이 강하게 자리 잡았습니다. 때로는 일부 범죄 사건이 언론에 크게 보도되면서 조선족 전체가 부정적으로 보이는 문제도 있습니다.
화교는 이제 한국 사회에 깊이 스며들어 있습니다. 특히 음식 문화, 예술, 방송인으로 활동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요리사 이연복, 가수 주현미, 배우 하희라 등은 모두 화교 출신입니다. 즉 화교는 한국 속에서 중국적 뿌리를 가진 이웃으로 자리 잡았고, 조선족은 중국 속에 뿌리 내린 한국계 민족이라는 점이 다릅니다. 정리하자면 조선족은 한반도에서 중국으로 간 후손, 화교는 중국에서 한국으로 온 후손입니다. 더 정반대인 겁니다. 하지만 이 둘은 모두 오늘날 한국 사회와 어느 정도 관계를 맺고 있고 갈등과 협력의 역사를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리는 조선족과 화교를 여전히 타인으로만 바라봐야 할까요? 아니면 그냥 우리 곁에 살아가는 이웃으로 받아들여야 할까요? 여러분의 솔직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에 더 깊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大家好，祝您健康快乐，感谢观看，请订阅、点赞、分享。